안녕하세요. Chase Down 엔비에이입니다. 정말 또 오랜만에 뵙습니다. 어느덧 NBA 정규 시즌이 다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요. 이번 시즌도 서부 컨퍼런스에서 난리가 났습니다. 저번 시즌 그리고 저저번 시즌 때마다 이제 시즌 막판에 서부 컨퍼런스 위주로 해서 그 경우의 수 나누고 막 이런 거 많이 해봤었는데, 뭐 이제는 제가 이제 매일매일 영상을 그런 식으로 하지 못합니다만, 이제 뭐 시즌이 끝나가는 김에 한번 이제 정리할 겸 또 이제 플레이오프 트리에 대해서 볼 것도 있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헤드라인은 오늘 서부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트리 분석만 하고요. 제가 예전처럼 영상을 많이 한다면 동부도 뭐 이제 시간을 내서 만들고 이렇게 했지만 했겠지만 지금은 뭐 그럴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굵직한 거 서부 컨퍼런스 위주로만 하겠습니다. 네, 동부는 별로 난리가 안 났잖아요. 서부는 난리가 났고. 시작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자, 먼저 서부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트리를 보기 위해서 지금 현재 순위표를 보시면요. 오늘부로 이제 오클라호마 일 위는 뭐 진작에 확정이 됐었죠. 서부에서도 독보적인 일 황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 위 휴스턴도 몇 경기, 한 경기가 두 경기 전에 확정이 났어요. 휴스턴도 시즌 중반에 밴블릿이 빠져서 그때 이제 구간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구간이 있었는데 그거 감안하고 이 위입니다. 그래서 휴스턴도 이번 시즌 정규 시즌으로만 놓고 보면은 뒤쪽과 그래도 좀 갭 있는 이 위를 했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때 밴블릿 부상으로 빠져있고 이랬을 때 굉장히 이제 휘청였을 때가 있었거든요. 그 브루클린 네츠 상대로 진짜 에, 레이커스의 시카고전 패배에 버금가는 역대급 진짜 역전패도 했었고요. 뭐 그런 안 좋은 구간들을 하고도 그 구간들을 견뎌내고 지금 이 위입니다. 난 삼 위 레이커스 매우 유력합니다. 뭐 거의 확정이라고 보셔도 되는 게 삼 위 확정까지 일 승이 필요한데 다음 경기가 홈 레이커스 홈 경기입니다. 근데 휴스턴과의 경기인데 휴스턴 이미 이번 시드 확정됐죠. 휴스턴이 뭐 주전을 오늘 클리퍼스전에서도 다 빼버렸지만 주전을 내보낼지부터 해가지고 어쨌든 빡게말 이유는 없습니다. 주전들이 나온다 하더라도. 그리고 마지막 경기가 포틀랜드와의 경기예요. 이 두 경기에서 모두 져야 삼 위를 못할 가능성이 생기는 건데 어, 그럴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영상의 뭐 대부분 메인이 되겠죠. 사 위에서 팔 위 난리가 났습니다. 근데 이게 사실 오히려 좀 덜 난리가 난 편이에요. 무슨 말이냐면은 어제 미네소타가 거의 이겼었어요. 후반전 이제 삼 쿼터 진행 중에 이십삼 점 차가 났었는데 이거를 뒤집히면서 역전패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미네소타가 어제 이기고, 그리고 오늘 또 골든스테이트는 저는 경기를 안 봤거든요. 근데 끝나보니까 졌더라고요. 왜 졌는지를 사실 모르겠는데 샌안토니오 상대로 홈에서 역전패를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게 일 승씩 벌어지면서 골스와 미네가 삼십삼 패가 된 거지, 어제 미네소타의 경기도 삼 쿼터 중반까지 미네소타가 이길 가능성이 압도적으로 높았고, 오늘 골스 경기는 사실 왜 졌는지 좀 말이 안 되는 경기죠. 지금 샌안토니오는 웸반야마, 뭐 팍스 다 안 나오고 있거든요. 그리고 탱킹 노선을 달리고 있는 팀인데 또 그렇습니다. 그래서 미네소타와 골든스테이트가 이길 가능성이 매우 높았던 경기들을 각각 내줌에 따라서 지금 저렇게 칠, 팔 위로 삼십삼 패로 들어가 있는 거지, 그 경기들 다 이겼으면 여전히 삼십이 패 동률로 다섯 팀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오히려 지금 이제 정리가 조금 사실 된 부분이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. 이거 아니었으면 진짜 마지막 날까지 오자 동률 가능성 이런 거 따지고 있었어야 돼요. 물론 지금도 오자 동률 가능성이 있기도 하고 그건 뒤에서 다루겠습니다. 자, 그다음 구에서 십일 위, 여기는 이제 일, 이, 삼 위처럼 정리가 됐다고 보는 게 피닉스 선즈는 탈락이 확정됐고요. 그리고 새크라멘토랑 댈러스는, 새크라멘토가 지금 구 위, 댈러스가 십 위인데 지금 게임차가 한 게임 차인데 새크라멘토가 댈러스 상대로 tiebreaker를 갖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두 게임 차입니다. 그러니까 두 게임을 세크가 다 지고 댈러스가 다 이겨야지 이게 뒤집히는 건데 댈러스의 시즌 마지막 경기가 멤피스 원정이에요. 멤피스는 지금 저 위에 있는 그 동률 팀들과 함께 혈투를 벌이고 있죠. 그래서 멤피스가 홈에서 댈러스한테 안 지려고 뭐 엄청 이제 악바리로 경기를 할 거고요. 그러면 오히려 댈러스가 저 경기를 던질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봅니다. 그래서 댈러스가 최소한 일 패를 한다고 보면은 새크라멘토가 거의 확정적이죠. 그래서 구 위 새크라멘토, 십 위 댈러스, 십일 위 피닉스까지도 거의 매우 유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또 새크라멘토가 이 패할 가능성 자체가 아예 없는 게 새크라멘토는 시즌 마지막 경기가 이미 십일 위로서 탈락이 확정된 피닉스와의 경기이기 때문에 피닉스가 뭐 최근에 힘을 쓴다고 해도 다 이기지도 못하고 지금 팔 연패했죠. 계속 뭐 졌습니다만 마지막 경기는 부커조차도 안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새크라멘토가 홈에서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구 위, 십 위, 십일 위는 확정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저 사 위에서 팔 위까지 일정 tiebreaker 이런 거 따지기 전에 일, 이, 삼 위 저 얘기를 조금만 하고 갈게요. 이게 뭐냐면 상위 시드에서 일 위 오클라호마가 만만하다 뭐 이런 거에 대한 논란이 좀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오클라호마가 생각보다 서부 컨퍼런스 상대로는 승률이 낮아요. 삼십칠 승 십삼 패거든요. 그러니까 동부팀 상대로는 일 패만 한 거고요. 서부팀 상대로 십삼 패를 한 거예요. 그나마도 저 플레이오프 진출권 팀들 상대로 승률을 매기면은 오 할이 좀 넘거든요. 육십 퍼센트가 안 돼요. 그 서부에서도 하위권에 있는 팀들을 주로 다 이긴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플레이오프 진출이 유력한 팀들과의 상대 경기, 상대적인 부분에서 경기를 했을 때 오클라호마가 압도적인 모습을 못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충분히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저는 이게 뭐 레이커스나 골스 팬들이 아 이제 오클라호마 만나면 upset해서 뭐 올라갈 수 있고 이런 거가 그 뭐 두 큰 팬덤의 행복 회로에 가깝다고 보진 않아요. 실제로 오클라호마는 서부 플레이오프권들 팀, 플레이오프권 팀들 상대로 그렇게 경쟁력 있는 모습을 못 보여준 게 팩트입니다. 이 위 휴스턴의 지금 서부 컨퍼런스 승률이 삼십일 승 십구 패고 삼 위 레이커스의 서부 승률이 삼십오 승 십오 패인데 오클라호마가 지금 보여주는 승수 지금 휴스턴하고는 열네 게임 차, 레이커스랑 열일곱 경기 차가 나잖아요. 근데 서부 컨퍼런스로 한정했을 때 그렇게 많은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게 충분히 뭐 해볼 만하다고 다른 밑에 있는 팀들이 보는 게 저는 뭐 충분히 제기할 수 있는 그런 의견이라고 생각하고요. 동부 원정까지 잘 치러내는 뭐 이런 depth의 관점에서 보면 오클라호마가 독보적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서부 팀들 상대로의 경기력만 보자면 오클이 독보적 일왕이 아니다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. 독보적인 건 아니라는 거예요. 이 위 휴스턴도 사실 경험이 좀 부족하고 일, 이 옵션 파워가 떨어진다 뭐 이런 지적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밑에 있는 팀들이 뭐 일 번 오클라호마, 이 번 휴스턴을 일 라운드부터 sweep할 수 있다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게 지나친 행복 회로는 저는 아닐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. 뭐 이건 앞으로 이제 플레이오프 트리가 확정되면은 프리뷰 영상 이런 거를 하게 된다면은 거기서 다루겠지만요. 그리고 최근 오 년 안에 우승을 경험해봤던 팀들이 서부에 버젓이 있잖아요. 레이커스, 뭐 덴버, 골스 이런 팀들은 물론 클리퍼스나 미네소타도 경쟁력이 분명히 지금 있거든요. 최근에 클리퍼스 무섭고 미네소타도 지난, 지난 시즌 컨파 진출팀입니다. 그래서 서부는 일 라운드부터 upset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
감독을 경질한 팀이 지금 저 덴버, 미네가 아니고 멤피스죠. 죄송해요. 덴버, 멤피스가 조금 아쉽지만 레이커스, 클리퍼스, 골든스테이트는 각각 좋은 구간에서 팔십 퍼센트급 승률을 기록한 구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고점으로 놓고 봤을 때 뭐 우승 후보로 분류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, 실제로 뭐 배당을 봤을 때도 오클라호마 일 위긴 한데 뭐 레이커스나 골스의 배당 이런 것도 충분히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뭐 오늘 사 위에서 팔 위 팀 간의 저 얘기를 집중적으로 할 거다 보니까 다른 구간에서 얘기할 것들을 먼저 조금 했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사 위에서 팔 위 구간의 팀들 남은 경기가 덴버의 잔여 경기가 멤피스와의 홈 경기, 그리고 휴스턴과의 원정 경기입니다. 여기서 제가 초록색으로 표시해 놓은 경기들은 상대가 던질 가능성이 좀 높은 경기들이에요. 클리퍼스의 잔여 경기, 새크라멘토 원정, 골스 원정인데, 새크라멘토 원정은 세크가 주전을 다 빼진 않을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생각을 하는 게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 위를 확정을 하려면 세크가 일 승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, 아직 남았는데 마지막 피닉스전을 뛰지 뭐 이렇게 하고 클리퍼스전을 쉽사리 던질까 하면은 저 경기는 그래도 세크 주전이 다 나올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다음 멤피, 멤피스, 이 팀이 제일 변수인데 멤피스의 잔여 경기가 미네소타와의 홈 경기, 그리고 덴버로 원정 넘어가서 back-to-back입니다. 장소 바꿔서 back-to-back이죠. 난이도가 높은데 그 원정도 하필 덴버예요. 마지막 댈러스와의 홈 경기는 그때 이제 댈러스는 아마 이제 구 위로 갈 가능성이 없는 상태에 몰렸을 거기 때문에 거기다 원정 경기죠. 저거는 이제 댈러스가 던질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골든스테이트, 뭐 포틀랜드 원정인데 포틀랜드가 지금도 한 주전 비주전 반 정도 섞어내보내고 있죠. 그래서 포틀랜드 원정은 좀 손쉬운 승리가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오늘 세란전을 또 저 지긴 했어요. 근데 어쨌든 이제 그냥 원론적인 얘기를 하겠습니다. 포틀랜드 원정은 던지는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고 클리퍼스와의 홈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미네소타의 잔여 경기는 멤피스 원정 경기가 있고요. 미네소타는 마지막 두 경기가 좋아요. 홈에서 이제 back-to-back, 그러니까 장소 바꿔 back-to-back을 치르지만 브루클린이고요. 그리고 마지막 경기도 유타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미네소타는 이제 마지막 두 경기가 승리가 좀 유력해 보입니다. 초록색 표시는 상대가 주전을 빼고 이길 의지가 없, 없어 보이는 승리가 유력한 경기들을 표시했고요. 잔여 경기 중 내일 미네소타와 멤피스와의 경기가 바로 있거든요. 서부 경쟁권 팀들 중에 경기가 내일 한 경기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저 경기를 모든 팬들이 볼 것 같은데 저 경기가 끝나고 나면 매우 심플해집니다. 미네소타는 사실 그래서 내일 경기 빼면은 질 경기가 딱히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내일 경기 하고 나 이기고 나면은 삼십삼 패 시즌을 딱 이제 끝내 삼십삼 패로 시즌을 끝낼 가능성이 높아지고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이 정리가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내일 경기 기준으로 두 가지를 좀 분류해 볼게요. 그러면 내일 영상을 하면 됐을 수 있지만 제가 이제 오늘 짬이나 사고 있는데 내일은 또 짬이 날지 몰라요. 그래서 오늘 합니다. 미네소타와의 멤피스의 경기에서 멤피스가 승리했을 때 멤피스는 사십팔 승 삼십이 패가 되겠고요. 미네소타는 삼십육 승 삼십사, 사십육 승 삼십사 패가 됩니다. 그리고 잔여 경기가 이렇다라고 했을 때 미네소타는 이러면은 삼십사 패가 되니까 사실상 팔 위가 유력하죠. 다른 팀들 중에 삼십사 패로 내려올 팀이 없을 수도 있어요.
덴버, 클리퍼스, 멤피스는 삼십사 패가 잔여 경기에서 되게 어렵죠. 지금 덴버는 휴스턴 원정만 잡아도 삼십사 패가 안 되고 멤피스도 댈러스와의 홈 경기만 잡으면 삼십사 패가 안 됩니다. 그리고 클리퍼스도 새크라멘토 원정을 잡으면 삼십사 패가 안 되고요. 그리고 이제 골스가 혹시 일 패를 해서 삼십사 패가 되더라도 골스하고 미네소타와의 tiebreaker는 골스 쪽에 있거든요. 그러면 골스가 칠 위가 되기 때문에 미네소타는 팔 위입니다. 그러니까 미네소타가 여기서 이제 혹시 클리퍼스가 이 패하면 미네가 칠 위가 되고 클리퍼스가 팔 위가 되는 게 가능은 한데 미네소타는 그냥 내일 지면 플인, 플레인 토너먼트 가는 거 확정에다가 팔 위가 거의 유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 내일 미네소타가 사실 지는 걸 많은 팀들이 응원할 게, 왜냐면 내일 미네소타가 지면요, 그 지금 경쟁권에 있는 팀들 중에 단 한 팀만 플레인 토너먼트에 가니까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죠. 사분의 일로 줄어든단 말이에요. 네 팀 중에 한 팀만 안 되면 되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일 사실 멤피스를 응원하고 미네소타가 빨리 플레인 토너먼트에 한 자리를 자리매김하기를 바라는 이제 분들의 응원이 많을 것 같고요. 내일은 멤피스가 좀 열광적인 응원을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럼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순위를 좀 구체적으로 볼게요. 내일 멤피스가 이겨서 멤피스 사십팔 승 삼십이 패, 미네소타 사십육 승 삼십사 패가 되면요, 그냥 좀 정배스럽게 가정해볼게요. 덴버가 아무래도 홈에서 멤피스 상대로 이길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니까 덴버의 승리, 그리고 휴스턴전도 휴스턴이 던졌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덴버의 승리를 가정하면 덴버가 오십 승 삼십이 패가 되고요. 클리퍼스는 저 골스 원정, 저거는 진짜 멸망전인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에, 저거는 어떻다 이제 확정을 하지 않고 두 가지 케이스로 모두 가정을 하겠습니다. 클리퍼스는 새크라멘토 원정은 아무래도 이길 것 같고 골스전을 이기면 오십 승 삼십이 패, 지면 사십구 승 삼십삼 패가 됩니다. 멤피스는 덴버 원정을 이제 back-to-back으로 가기 때문에 패배한다고 아무래도 가정을 한다면은 댈러스전 홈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높죠. 그럼 멤피스는 사십구 승 삼십삼 패가 되고요. 골스가 포틀랜드 상대로는 승리할 가능성이 높고 클리퍼스 상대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저기서 이제 사십팔 승 삼십사 패가 되거나 사십구 승 삼십삼 패가 될 수 있습니다. 미네소타는 내일 경기만 이제 사실 변수가 있고 브루클린과 유타 상대로는 승리가 유력하죠. 그럼 사십팔 승 삼십사 패가 되고요. 이렇게 된다면은 골클전 마지막 경기 결과에 따라서 덴버 사 위, 클퍼 오 위, 멤피스 육 위, 골스 칠 위, 미네소타 팔 위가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만약에 골스가 이기게 된다면 덴버 사 위, 클퍼 오 위, 골스 육 위, 멤피스 칠 위, 미네소타 팔 위가 됩니다. 그러니까 내일 멤피스가 이기면 멤피스 골스 상대로 tiebreaker가 우위에 있는 삼 자 동률이 됐을 때 우위에 있어요, 클리퍼스가. 그렇기 때문에 클리퍼스는 사실 내일 멤피스가 이기면은 골스전을 이기나 지나 오 위가 매우 유력해집니다. 그 말은 반대로 덴버 클리퍼스가 사, 오 번 트리로, 사, 오 번 트리에 들어감으로써 일 라운드에 붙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죠. 그래서 사실 내일 멤피스가 이기게 되면요, 좀 많은 게 정리가 돼요. 미네소타가 삼십사 패로 밀려나고 멤피스가 이제 삼십이 패가 된다고 했을 때 골스가 오늘 삼십삼 패가 되면서 사실 많은 게 조금 이제 비슷, 비슷하게 이제 경우의 수를 좀 따질 수 있게 됩니다.
근데 여기가 복잡해요. 내일 미네소타 대 멤피스가 붙었는데 미네소타가 이긴다 이러면은 멤피스 사십칠 승 삼십삼 패, 미네소타 사십칠 승 삼십삼 패 되죠. 이러면 정말 보-, 복잡해져요. 삼십삼 패 팀이 마지막 골스 클리퍼스전 결과에 따라서 네 개가 될 가능성도 있어요. 만약 이제 멤피스가 덴버를 잡으면 다섯 팀이 삼십삼 패 하는 것도 이론상 가능은 합니다. 그래서 마지막 날 경기 중 사실 저는 이제 많은 분들이 티비 켜놓고 다 저 골클전을 보시지 않을까 싶은 게 뭐 마지막 날 다 같이 경기하거든요. 덴버와 휴스턴의 경기 뭐 이거 큰 흥미가 없죠. 그리고 멤피스와 댈러스의 경기 큰 흥미 없습니다. 미네소타 대 유타 보실 분 계실까요? 뭐 거의 없겠죠. 미네소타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 아니면. 그래서 골클전 하나라서 어, 저 골클전은 거의 전 세계의 엔비에이 삼십 개 팀 응원하는 팬분들이 다 저 경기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경기예요. 각자 지금 이제 초록색으로 표시된 경기들이 많기 때문에 저 경기를 다 이제 보-, 주목해서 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됐을 때도 복잡하긴 하지만 상황을 좀 가정은 해볼게요. 그러니까 아까랑 비슷한 방식으로 승리를 이제 체크를 해서요. 그러면 이제 덴버는 오십 승 삼십이 패가 되고요. 클리퍼스는 오십삼, 오십 승 삼십이 패 혹은 사십구 승 삼십삼 패가 될 거고, 멤피스가 아까와 다르게 사십팔 승 삼십사 패가 될 수 있습니다. 덴버한테 진다면. 그리고 골스는 아까랑 똑같이 사십팔 승 삼십사 패거나 사십구 승 삼십삼 패가 됐는데 클리퍼스랑 같이 사십구 승 삼십삼 패 동률을 맞추더라도 클리퍼스가 골스 상대로 tiebreaker 우위에 있기 때문에 사실 골스는 오늘 패배로 이제 오 번 시드 안에 들어가는 건 거의 좀 어려워졌죠. 그리고 미네소타는 마찬가지로 뭐 두 경기의 승리를 추가함으로써 이러면 미네소타가 이제 사십팔 승 삼십사 패가 아니라 사십구 승 삼십삼 패가 될 수 있거든요. 덴버가 홈에서 멤피스를 잡는다. 그 멤피스는 이제 원정으로 가는 back-to-back이죠, 거기다. 그래서 가정하에 이 경우에도 덴버는 사실 사 번 시드가 유력해요. 그러니까 덴버는 그냥 이제 멤피스전을 잡게 되면은 자력으로 거의 사 번 시드를 확정할 수 있습니다. 어, 아직까지 자력으로 상위 시드 방어가 가능한 게 지금 덴버예요. 마지막 골클전은 뭐 또 멸망전이 될 거고요. 지는 팀이 칠 위가 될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게 골클전 결과에 따라서 덴버 사 위, 클리퍼스가 골스 잡으면 클퍼 오 위, 미네 육 위, 골스 칠 위, 멤피스 팔 위가 되고요. 마지막 경기를 이제 골든스테이트가 잡는다 이러면 덴버 사 위, 미네소타가 오 위, 골스가 육 위, 클리퍼스가 칠 위, 멤피스가 팔 위가 됩니다. tiebreaker에 의해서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제 내일 미네소타 그 멤피스전의 결과에 따라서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가 뒤에 이제 공짜 승리 경기가 좀 많기 때문에 한 네 가지 정도로 좀 정리가 되거든요. 물론 이제 모든 경기의 승패는 까봐야 아는 것이고 이제 다 다뤄봐야 되겠, 다 다뤄야 되겠지만 그러면 또 이제 너무 경우의 수가 많아지잖아요. 그래서 혀-, 현실적으로 봤을 때 유력한, 그러니까 승리가 거의 뭐 유력해 보이는 경기들은 승리로 가정을 하고 이렇게 봤을 때, 어, 이렇게 네 가지 시나리오가 보입니다. 덴버 사 위, 클리퍼스 오 위, 멤피스 육 위, 골스 칠 위, 미네소타 팔 위. 그리고 뭐 이렇게 네 가지 시나리오가 쭉 있는데 읽진 않겠습니다. 물론 이제 서부의 지금 상황을 고려했을 때 시드 고르게 하고 이런 거는 뭐 사치죠. 지금 뭐 플레이오프 직행하면 다행이지 고를 상황이 어디 있습니까, 트리를. 근데 클리퍼스가 사실 좀 이제 운명의 장난 같은 데 껴있긴 한 게 클리퍼스가 마지막 경기 이기면은 사실 오 위가 무조건 유력해요. 사-, 다른 팀들 결과에 상관없이.
그래서 클리퍼스는 마지막 골클전을 이기면은 오 위로 일 라운드에서 덴버랑 붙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덴버가 멤피스와의 홈 경기를 잡는다는 전제하에요. 그리고 만약에 마지막 경기를 클리퍼스가 골든스테이트에게 지게 되면은 육 위로 가서 조정을 할 수 있거나 이런 게 아니라 칠 위로 떨어집니다. 그래서 물론 이제 클리퍼스가 덴버 만나면 무조건 진다 이런 건 아닌데, 클리퍼스는 혹시 이제 클리퍼스 팬분들 중에 덴버보단 레이커스 만나고 싶은 분이 계셨다면은 클리퍼스는 일 라운드에서 오 위로 덴버 만날 가능성이 높고 이게 아니면 play-in 토너먼트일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약간 이제 운명의 장난 같은 육 위를 할 수 없는 이제 입장이 클리퍼스가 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골든스테이트는 플레이오프 그리고 play-in 토너먼트 가능성이 반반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 골스가 샌안토니오에 져서 야 얘네는 이제 프린, play-in 토너먼트 가는 거 확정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, 생각보다 경우의 수로 따져보면은 아직까지도 골스가 육 위를 할 가능성이 케이스적으로는 꽤 남아있어요. 물론 그 케이스에 해당하는 확률은 조건부 확률, 뭐 Bayesian rule 이런 걸로 이제 계산을 해봐야지 되는 문제지만 확률이 어떻다에 떠나서 케이스적으로는 골스가 육 위 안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여전히 좀 있습니다. 위에 네 가지 케이스 말고 진짜 마지막에 오자동률, 그러니까 사십구 승 삼십삼 패로 다섯 팀이 만나는 경우가 생길 수는 있거든요. 그랬을 때 이 오자동률일 때는 미네소타가 무려 팔 위에서 사 위가 됩니다. 사 위 클리퍼스 오 위, 골스 육 위, 멤피스 칠 위, 덴버 팔 위 되는데 덴버는 반면에 사 위에서 팔 위가 되고요. 그러니까 덴버가 확실히 저 경쟁권 팀들과의 경기에서 올해 좀 많이 졌다라는 얘기고요. 그래서 덴버도 확실히 예전 같지 않은 모습을 그런 부분에서 좀 보였죠. 그리고 이제 많은 경우의 수에서는 지금 클리퍼스 오 위 그리고 골스가 육 위가 되는 가능성이 보이거든요. 골스는 또 육 위 할 운명인가 싶은 게 오자동률이 됐을 때도 또 육 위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확률은 뭐 계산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야 되지만 케이스적으로 봤을 때 클리퍼스가 오 위, 골든스테이트가 육 위에 가는 케이스가 상당히 많이 보여요. tiebreaker나 여러 가지가 꼬여서요. 그래서 이게 좀 운명 같다는 느낌도 들고요. 다만 이제 미네 멤피스전, 멤피스 덴버전, 골스 클퍼전이라는 세 개의 멸망전에서 한 가지 경우의 수, 그러니까 팔분의 일이죠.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그 경우에만 저 오자동률이 나오기 때문에 오자동률이 나올 가능성은 사실 굉장히 이제 그냥 확률을 계산했을 때도 떨어지고 아까 앞에서 보신 것처럼 어떤 경기는 어떤 팀이 이길 가능성이 높다 이런 걸 전제하고 본다면은 사십구 승 삼십삼 패에서 다섯 팀이 만날 가능성은 거의 현재 상황에서는 제로에 가깝다 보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지금 다섯 가지 시나리오를 뭐 이렇게 보, 보여드렸는데 이 중에서 가장 정배스러운 게 뭐냐라고 보면은 멤피스가 홈에서 미네소타 상대로, 멤피스 홈이니까, 그리고 멤피스가 어쨌든 순위가 조금 더 높으니까 일 승 차이지만요, 이긴다라고 가정을 하고, 멤피스가 원정으로 back-to-back 가는 경기에서는 덴버가 아무래도 홈에서 이길 가능성이 높다라고 가정을 하고, 클리퍼스 대 골스는 진짜 오 대 오라고 생각이 드는데 골스 홈이긴 한데 클리퍼스의 최근 경기력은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. 그냥 이기는 것도 아니고 다 지금 뭐 거의 garbage로 무조건 초전 압살하고 있습니다. 그런 경기력이기 때문에 어쨌든 최근 페이스를 보면은 클리퍼스가 좀 이길 가능성이 있지 않나라고 혹시 이제 가정을 해본다면은, 그러니까 가장 정배스러운 상황을 뭐 이렇게 따져보자는 거예요. 그랬을 때는 덴버가 저렇게 해서 이 승을 챙기게 되면 오십 승 삼십이 패로 사 위, 클리퍼스도 이 승을 챙기게 되면 오십 승 삼십이 패로 오 위, 멤피스가 사십구 승 삼십삼 패로 육 위가 되고요. 일 패만 하는 거죠, 덴버 상대로.
골스가 마지막에 클리퍼스한테 지면은 일 패를 추가하면서 사십팔 승 삼십사 패가 되고 미네소타도 사십팔 승 삼십사 패가 되는데 이 경우에는 골스가 tiebreaker로 칠 위, 그 다음에 미네소타가 팔 위입니다. 그러니까 아까 케이스를 다섯 가지로 분류한 것과 별개로 실제 그 케이스 중에 뭐가 어 이제 당첨될 확률이 제일 높냐라고 보시면은 이 시나리오가 현재 가장 정배스러운 느낌이긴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조심스레 해봅니다. 근데 클리퍼스 대 골스는 뭐 골스가 이겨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경기이기 때문에 뭐 좀 봐야 될 것 같긴 하고요. 다만 골스가 버틀러와 함께 진짜 승률 막 구십 퍼센트 가까이 찍으면서 승승장구하던 때에 비하면은 최근에 경기력은 조금 이제 내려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저번 휴스턴전도 그렇고 오늘 샌안토니오전도 그렇고 홈인데 조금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고 아무래도 한 이십 경기를 엄청난 페이스로 달리면 페이스들이 떨어지기 마련이거든요. 뭐 이거는 골스가 잘못된 게 아니라 다 그랬잖아요. 레이커스도 뭐 한동안 잘하다가 르브론, 하치무라, 헤이즈의 부상이 연달아 터지면서는 좀 내려왔었고 뭐 이제 덴버도 막 구 승 일 패하고 이러다가 또 조금 내려왔었고 이런 건 이제 팀들마다 리듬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건데 골든스테이트도 엄청나게 잘 달리다가 최근에는 조금 내려온 느낌이 있기 때문에 홈이지만 사생결단으로 하더라도 혹시 이제 최근에 페이 최근에 이제 뭐 엔비에이 전체 팀 중에서 페이스가 가장 좋다고 볼 수 있는 클리퍼스 상대로 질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. 자, 근데 이제 이런 건 좀 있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최근 페이스가 좋지 않고 그렇다 보니까 감독 경질까지 이어진 팀이 두 팀이잖아요. 덴버, 멤피스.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지금 덴버나 멤피스 감독 대행이 하고 있는 팀들을 상대하고 싶어 할 거예요. 클리퍼스나 골스 만나는 것보단요. 클리퍼스나 골스는 골스의 후반기 페이스는 정말 뭐 버틀러 트레이드 이후에 어마무시했고 클리퍼스도 레너드의 폼이 올라오고 최근에 폼이 어마무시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뭐 그 클리퍼스나 골스가 아무래도 사 번 시드를 차지하기 어려워 보이고 오 번 아래가 유력해 보이는데 하위 시드임에도 불구하고 덴버나 멤피스보다 골스나 클리퍼스를 꺼려할 팀들이 사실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결국에는 그래서 뭐 남은 시즌에 남은 정규 시즌의 가장 큰 변수이자 관심사는 골스가 육 위 하는가 그리고 육 위에서 일 라운드 골랄 대전이 이루어지는가인데 육 위 하는 케이스가 많아 보이긴 했는데 만약에 그냥 변수 없이 좀 정배스럽게 흘러간다면은 골스가 칠 위가 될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거든요. 그래서 거의 뭐 오 대 오가 아닐까 싶습니다. 골스가 육 위 아니면 칠 위가 될 것 같아요. 물론 이 골랄 대전이 일어나면 뭐 당연히 대박이긴 한데 근데 사실 골랄 대전은 play-in 토너먼트에서 단판도 봤었고 칠전제도 최근에 보긴 했었잖아요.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클리퍼스가 어쨌든 레너드 건강한 상태로 올라왔을 때 아 물론 지난 시즌에도 올라는 왔습니다만 댈러스한테 떨어졌었고 레너드는 정상이 아니었죠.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레너드가 클리퍼스로 폴 조지와 함께 오면서 클리퍼스가 엄청나게 각광을 받았고 그 클리퍼스가 플레이오프를 치르면서 근데 계속 이제 돈치치의 댈러스하고 좀 많이 만났고요. 뭐 유타하고도 만났고 예, 이런 게 좀 있었는데 그거 빼면은 레이커스나 골스하고 다전제를 한 적이 없어요. 저는 그래서 클리퍼스가 레이커스나 골스하고 다전제하는 거를 좀 이제 보고 싶긴 한데 개인적으로 가장 보고 싶은 매치업은 저건데 근데 지금 클리퍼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육 위 하는 경우의 수가 딱히 없어 보입니다.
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 라운드에서는 클리퍼스는 거의 뭐 덴버 만나는 느낌이 좀 들고요. 그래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. 골스 대 레이커스가 이루어질 가능성은 꽤 있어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정리하겠습니다. 영상은 또 언제 온다 이렇게 말씀을 제가 잘 못 드릴 것 같아서 그런 말씀은 굳이 드리지 않고요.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